안녕하세요. 주식 농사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두산에너빌리티하고 한전기술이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육일 금요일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주주톡에서 먼저, 어, 방송을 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제가 어, 여기, 어, 방송을 먼저 했었죠. 했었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어, 두산에너빌리티 일 분기 실적은 조금, 어, 실망을 했다. 하지만 앞으로도 그렇게, 어, 실망한 게 또 계속 실망이 나올까라고 요, 요런 주제로 제가, 어, 설명을 드렸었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당장은 조금 안 좋을 수 있지만 그래도 시간이 지나갔을 때 충분히 좋아질 가능성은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을 먼저, 어, 드렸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이요, 좀 낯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의 종목이 두산중공업이었습니다. 두산중공업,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산중공업이 두산에너빌리티로, 어, 사명을 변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에는 두 가지의 종속회사가 존재를 합니다. 어떤 회사냐? 바로 두산퓨얼셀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수소, 어, 수소차 이쪽으로 수급이 조금은 몰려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두산 퓨얼셀을 비롯을 해서 현재 수소차 관련주들이, 어, 일부 상승이 좀 나오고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요, 어, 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어, 수소차 관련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 계속해서, 어, 전망 자체가 괜찮다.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 입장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어, 요 자회사가 좋다면 두산에너빌리티도 반등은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그리고, 어, 두산 밥캣이라고 하는, 어, 요 종목이 있죠. 여기에 최대 주주가 누굽니까? 바로 두산중공업, 두산에너빌리티가 되겠습니다. 사명이 바뀌었죠. 보시면 밥캣도 지금 현재 안 떨어집니다. 어, 아까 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수소 관련 부분이고요. 밥캣 같은 경우에는 건설 쪽, 어, 플랜트 쪽, 이쪽이라고 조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기업, 어, 설명의 아이알 자료고요. 일 분기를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부채 비율을, 어, 일 분기에 상당히 많이 내렸다. 지금 이제, 어, 백 퍼센트 이내로 가는 게 가장 좋지만 아직까지 부채 비율이 결코 낮지는 않습니다. 백 퍼센트가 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분기, 삼 분기 지나갔을 때 이 뭐 부채 비율을 지금보다 훨씬 더 낮추어 낸다면, 어, 좋은, 어, 좋은 기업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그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연간 목표의 오십 퍼센트 수준, 어, 프로젝트 여기 보시면 사 점 이조 원을 확보를 했다. 사우디, 이집트, 감, 창원연료전지, 그 다음에 뭐 풍력, 그 다음에 여기 국내 독립발전, 에스엠알, 요 원자력이죠. 요런 부분들이 있다. 신재생 관련된 사업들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매출의 에너빌리티, 밥캣, 어, 퓨얼셀의 매출 증가를 보여줬다. 영업이익률, 원자재 인상 가격으로 감소를 했지만, 어, 순이익, 어, 영업이익 개선에도 불구하고 밖에 평, 저, 여기 손익이 축소가 됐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그래도 매출은 늘어났지만 영업이익률과 순이익, 순이익은 생각보다 잘 나오지를 못했다. 어, 그렇게 봤을 때 일 분기보다는 조금은, 어, 못했구나. 어, 시장 기대치보다는 조금 못 나왔구나라고 보셔야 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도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원자력 관련해 가지고 이 부분은 상당히, 어, 비전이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 보실 건데요. 여기 보시면 신한울, 어, 삼, 사 호기 건, 어, 삼, 사 재개기간 단축 지연 및 기자재 조기 공급 추진, 가동 원전 계속 운영할 거다. 계속 운, 운전에 따른 증기 발생기 및 원자로 헤드 등 기자재 교체 사업이 추진이 된다. 에스엠알 글로벌 참여 경쟁, 어, 여기 보면 수소 생산용 고온가스 등 고온가스로, 어, 차세대 에스엠알 사업 참여를 추진하고 있고, 핵연료 용기, 어, 내재 기술 국산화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원자력 수소 실, 어, 실증 이런 부분도 어쨌든 원자력에 대한 이야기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원자력 쪽이 상당히 좋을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 보시게 되면 어쨌든, 어, 퓨얼셀이 지금 현재 수소 쪽, 수소와 풍력 쪽을 하고 있고, 밥캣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설, 플랜트 이쪽이고요. 그리고 에너빌리티는 밥캣과 그 다음에 퓨얼셀을 모두 가지고 있는 지주사격인 성격이 강하다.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런 부분을 따져봤을 때, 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으로 봤을 때 오늘 같은 장에도 크게 빠지는 것은 아니다. 요 자리에서 횡보를 한 다음에, 어, 충분히 요 자리 이만 오천 원은 충분히 넘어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보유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한 가지 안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저는 주식 농사꾼이고요. 어, 이 개월에 삼십삼만 원, 삼, 어, 삼 개월에 사십사만 원 이렇게 받아, 받고 있습니다. 선착순 이십 명 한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원, 회원 관리를 위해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선착순 마감 시에 이벤트가 즉시 종료가 됩니다. 저는 중장기를 하고 있고요. 자, 중장기가 현재 삼십 퍼센트 그리고 스윙이 현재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 방 같은 경우에 주력주가 한 종목이, 어, 나갔습니다. 어, 상당히 좋은 종목이 전 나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시간이 지나갔을 때, 어, 다른, 어, 리딩광에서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수익률을 기록할 것이다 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기다려보면 분명 좋은 날이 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여기 공일공 삼육육오 오칠오일로 어, 성함하고 문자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여기 한전기술에 대한 이야기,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전기술 어떤 회사일까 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자, 어, 한전, 어, 한전기술이 되겠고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 원자력 발전소 설계, 그 다음에 에너지 플랜트, 어, 종합 엔지니어링, 그리고 대형 프로젝트 종합 설계, 사업관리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걸 봤을 때 한전기술, 어, 원, 원자력, 어, 발전소, 어, 설계, 원자력 쪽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어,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요. 여기 보시게 되면 작년에 백일억 정도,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백육십오억인데요. 어, 이천이십 년보다는 조금은 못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게 되면 인수위가 원, 원전 최강국 의지에 한중기술에, 한전기술에다가 매수세가 몰리고 있다. 어, 요렇게 보시, 어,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십일만 원을 기록하고 난 이후에 주가가 조금 빠졌습니다. 조금 빠졌다가 원자력 관련주들이, 어, 테마를 형성함으로 인해 가지고 최근에 주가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어, 잠시만요. 어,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도 이 종목이요, 한전기술이 보시게 되면, 어, 여기였죠. 작년에 이제 시월 달부터 어, 한 달 사이에 상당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면 거의 뭐 오만 원짜리가 두 배가 가버렸죠. 그렇다 보니까 차익 실현 또는 어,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조정받았던 자리가 칠만 원으로 보여집니다. 칠만 원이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한전기술은 추가 상승이 저는 가능하다, 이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어, 실적이 과연 얼마만큼 좋아질지는 어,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여기 보시게 되면 요 최근에, 최근에 들어와서 다른 쪽보다 기관의 매수가 눈에 들어옵니다. 여기서 보시면 투신, 그 다음에 어, 연기금, 그 다음에 사모펀드, 그 다음에 보험, 금융투자, 기관 매수가 들어오다 보니까 주가가 크게 빠지지 않는다. 오늘 시장이 그렇게 좋은 시장이 아니죠. 어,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그다지 많이 빠지지가 않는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이 종목 갖고 있, 있는다라고 하시면 저는 보유 의견을 드리겠어요. 왜냐하면 어, 이 종목에 대해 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수급이 괜찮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 다만 이 종목에 대해서 굉장히 높은 목표가를 어, 잡는 것은 금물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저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구만 원을 목표가로 좀 삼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조금 더 좋아진다라고 하면 십만 원까지도 불가능하진 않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요, 어, 조금 더 보유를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기관에서 계속해서 어, 조금씩 매수가 들어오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다. 저는 그런 어, 생각이 많이 듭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시가총액이 삼조기 때문에요. 아, 결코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이 아니고요. 그리고 지분을 보실 건데요. 어, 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시가총액은 적은 종목이 아니지만 지분 자체는 천백만 주, 어, 상당히 상대적으로 주식수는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어, 주식수가 굉장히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오는 기업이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기관의 수급이 어, 좋아진다라고 하면 어, 계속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아마 최대 주주가 여기 보시면 한국, 어, 한전이죠. 한국전력공사가 가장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국원자력연구원 이렇게 해가지고 이 퍼센트의 지분을 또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주식수 자체는 저는 굉장히 적당하다. 주가가 올라갈 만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가총액은 비록 높지만 주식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충분히 기관 외국인이 매집을 하며 주가는 올려갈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한전기술에 대해서는 보유 의견 드린다. 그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중장기 전문가고요. 삼십삼만 원이고 이 개월입니다. 사십사만 원에 삼 개월 선착순 이십 명 한정으로 현재 받고 있습니다. 번호는요 공일공 삼육육 오칠오일로 성함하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중장기고요. 단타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다른 전문가들에 비해서 종목이 올라가는 속도 자체가 상당히 느릴 수가 있다. 그런 말씀을 먼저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어, 초반에 다른 어, 단타하는 사람들보다 수익률이 조금 안 좋아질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지나게 되면 어느 순간 역전현상이 나오게 됩니다. 저는 그런 경우를 상당히 많이 겪었던 전문가고요. 그런 종목들을 즐겨해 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저는 항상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비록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이 어, 조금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어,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방식으로 좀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다. 차트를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고요. 이 종목이 앞으로 정말 좋아질 수 있는 종목인가 에 대한 부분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종목 볼 수 있는 눈을 키웠으면 좋겠다라는 말씀까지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한전기술하고요. 그 다음에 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 어, 저는 그렇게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어, 두산우가 아니고요. 요거죠. 어, 지금 자리 어, 충분히 상승 가능한 그런 자리로 보여집니다. 다만 이 두산빌리티 같은 경우에 여 자리죠. 어, 여기 어, 횡보했었던 요 아래 구간 하단이 깨어진다라고 하면 조금 더 내려올 가능성도 있다. 하지만 시장이 안 좋을 때 나름 잘 버텨주고 있는 어, 종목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저는 어, 많이 듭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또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